<laughs> 예, 482는 <laughs> 악동 바이크입니다. 악동 바이크. 예. 시내에서 주행할 때 너무 재밌습니다. 아, 정말 최고입니다. 최고. 야, 이거 시내에서 이렇게 재밌는 바이크가 또 있을까 싶은데요. 이 조그만 녀석이 이 당겼을 때 이 바다닥거리는 이 느낌이, 야, 이게 너무 좋은데요. 아, 얘는 그냥 482를 올라타니까 <laughs> 악동처럼 타게 되네요, 바이크를. <laughs> 일단 소리의 느낌도 그렇고 <laughs> 이 바이크의 크기나 이 토크나 이 여러가지 이 바이크를 탔을 때 뭐 물론 저만 그렇겠습니다만 악동처럼 타게 되네요. 아, 근데 지금 482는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파치입니다. 네, 오늘은 harley davidson 48 리뷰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날씨가 뭐 나쁜 편은 아닌데 살짝 구름이 좀 많은 그런 날씨입니다. harley davidson 48 모델은 아주 인기가 많은 그런 모델이죠.
이 길은 일산의 수입차 매장이 쭉 모여있는 그런 도로입니다. 여기 BMW, 재규어, 아우디, 인피니티, 닛산, 짚 이런 식의 차들이 있습니다. 여기는 차량 등록 사업소가 있고요. harley davidson 48 한번 타보겠습니다. 역시 이 맛입니다. 예, 할리의 맛. 일반 엔진과는 다른 두두두둥거리는 이 엔진.
역시 48은 할리의 맛이 잘 납니다. 48은 1200cc죠. cc가 1200cc 이만큼 차는 조그만데 출력이 세서, 예, 차가 아주 잘 나가고요. 빠따도 좋습니다. 48은 아주 편하고요. 예, 스텝도 지금 이렇게 앞쪽으로 와 있죠. 역시 이게 48은 작고 기동성이 빠르고 작은데 토크가 세서 아주 시내에서는 아주 훌륭하고요. 그리고 또 할리 특유의 진동도 충분히 있어서, 예, 아주 맛있는데요. 네, 아주 맛있습니다. 야, 이 48 너무 재밌는데요?
오호, 잘 나갑니다. 아주. 네, 오늘은 48을 타고 종로 방향으로 시내발이를 갈 생각입니다. 네, 역시 48은 시내 용도로도, 시내발이 용도로도 아주 아주 훌륭한 것 같습니다. 작고 힘이 세니까 이거 뭐 답답한 게 전혀 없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 바이크는 제가 저번에 리뷰했던 harley davidson 스트리트 로드 750. 여기에 멋진 미남은 우리 클럽의 second JI 750과 지금 48. 네, 750은 스텝이 지금 뒤쪽에 위에 있어가지고 현이가 발 한번 올려봐. 자, 지금 발이 저렇게 지금 직각으로 되죠. 근데 48은 지금 이렇게 앞쪽으로 포워드 스텝입니다. 이거는 바이크가 작은 바이크인데도 불구하고 이 핸들과 이 포워드 스텝 때문에 그런지 제가 키가 183인데도 이거 별로 불편함이 없어요. 여기는 광화문 광장 세종대로 사거리입니다. 교보생명이 있고요.
We work building. 48은 시내에서 타는 맛이 예상했던 대로 아주 끝내줍니다.
스트리트 750은 6단까지 있는데 지금 482는 5단까지만 있네요. 네, 근데 뭐 5단 가지고 지금 바이크를 활용하는 데 있어서 5단이면 이 바이크는 충분하게 돌아가네요. 이 느낌이 시내에서 그냥 어떤 느낌이냐면 시내에서 약간 못된 아이들이 타는 느낌? 네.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아주 시원시원하게 그냥 잘 나가고요. 그리고 뭐 바이크가 빨리 나간다는 그런 거보다 이 진동의 느낌, 엔진의 느낌, 네, 딱 정확한 그 할리의 느낌 너무 좋습니다. 네. 그리고 날씬해서 차 사이로도 얼마든지 아주 쏙쏙 빠져나가고, 제가 보기엔 시내바리용으로는 정말 최고의 바이크인 것 같습니다. 이게 482가 장거리용으로는 사실 치명적인 단점이 있죠. 네, 기름통이 작다는 거. 그래서 이게 장거리로 가면은 사실 기름통 때문에 사실 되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습니다. 기름통이 너무 작기 때문에. 네, 자, 이렇게 지금 현란한 칼치기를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런 바이크. 이 바이크는 여러분 여기 보시면 지금 스피커가 달려 있습니다. 네, 뭐 엄청나게 특이하게 생긴 스피커인데요. 이 스피커는 재료값만 200만 원이 들어간, 아, 7,000원. 야, 이거 사파리는 진짜 <laughs> 너무 재밌는데 이거? 야, 이거 시내에서는 정말 완전 최고인데요. 이거 짱인데? 와, 시내에서는 정말 최고인데요, 최고. 아, 이렇게 재밌을 수가 있지? 바이크가? 와,
배터리가 부족합니다.
아, 근데 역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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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리 데이비슨의 쇼바는 역시 할리의 쇼바군요. 네. 쿠션은 그냥 딱 할리입니다. 안 좋아요. 안 좋습니다. 쿠션은 안 좋아, 안 좋아. 쿠션은 그냥 할리야, 할리. 쿠션은 안 좋습니다. 쿠션은 딱 할리네요.